사 번 문제를 보실게요. 투자자 갑과 을 자본시장 선상에 있는 포트폴리오 중에서 자신의 기대율을 극대화하게 선택한 최적 포트폴리오 기대수익률 편차. 시장 포트폴리오 기대수익률 십팔 퍼센트, 무위험 육 퍼센트, 갑, 을 기대수익률 평편차 정보 주어져 있네요. 요구사항은 뭐냐면 위험 회피 성향이 갑보다는 높은데 을보다 낮은 애가 있다. 투자금 천만 원 보유하고 있다면 자신의 기대율 극대화하기 위한 다음 포트폴리오 중 가장 적절한 것. 두 사람 다 자본시장 선상의 포트폴리오 중에 최적 포트폴리오 선택을 했대요. 자본시장선을 그림으로 한번 표시해 볼게요. 자, 자본시장선의 X축 뭐야? 표준편차죠? 포트폴리오 표준편차. Y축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 자, 그 다음에 자, 이제는 무위험 수익률 절편으로 하는 직선이었잖아요. 뭐 이런 직선이죠. 자, 이게 씨엠엘이야. 그 다음에 여기 시장 정보 먼저 표시해 볼까요? 시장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 무위험이죠. 요게 무위험이지. 육 퍼센트. 그럼 시장 포트폴리오 통과하는 직선인데 요 기대 수익률이 십팔 퍼센트 이렇게 주어졌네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두 사람 거 최적 포트폴리오 표시해봐. 우선 갑의 거 기대 수익률 이십일 퍼센트, 표준 편차 십오 퍼센트래요. 기대 수익률이 시장보다 높네요. 대충 표시할게요. 얘가 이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겠네요. 갑이 요점을 최적 포트폴리오 선택하고 있다는 얘기야. 을의 거 볼게요. 기대 수익률 십오 퍼센트네요. 표준편차 구 퍼센트네요. 기대 수익률이 시장보다 작네. 대충 요쯤에 있겠네요. 자, 십오 퍼센트, 표준편차는 구 퍼센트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구사항 다시 보실까? 저 어떤 애 거 물어봤어. 위험 회피 성향 갑보다는 높대. 을보다는 낮대. 그럼 일단 이 갑과 을을 비교하면 둘은 어떤 관계야? 씨엠엘의 아래쪽에서 왼쪽에 선택하면 그 사람이 뭐야? 위험을 덜 부담하려는 회피도가 굉장히 높은 애죠. 반대로 오른쪽으로 갈수록 위험을 더 부담하잖아요. 회피도가 낮은 애죠. 뭐라 그랬어요? 갑보다는 회피 성향이 높대. 그럼 그 사람은 씨엠엘 상황의 어떤 점에서 투자를 하게 되겠어? 얘보다는 왼쪽 아래쪽에 선택하겠죠. 반면에 을보다는 낮대. 을보다는 덜 싫어한대. 그러면 얘보다는 어디? 오른쪽 위쪽에 선택하겠죠. 그래서 이 사람은 요 사이에서 결국 최적 포트폴리오 선택할 사람이구나. 요걸 확인하셔야 되고, 최종 요구사항은 좀 보유자금 주고 포트폴리오 구성할 때 얼마씩 배분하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렇긴 한데 중요한 건 뭐다?
투자 자금 개인마다 다 다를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 위치는 뭐가 결정하는 거야? 무위험과 시장 포트폴리오에 투자하는 비율이 결정한다 그랬잖아요. 그럼 이제 뭘 찾아낼 수 있을까? 갑이든 을이든 둘 다 뭘 섞은 건데? 무위험하고 곧 수익률 육 퍼센트짜리하고 시장 포트폴리오 십팔 퍼센트 섞은 건데 그 두 개 섞어다가 갑은 얼마를 벌길 원해? 이십일 퍼센트 벌기 원하잖아요. 을은 똑같은 애 섞는데 그걸 가지고 얼마 벌길 원해? 십오 퍼센트 벌기 원하잖아요. 대충 보더라도 두 개 섞어서 갑은 시장보다 더 벌려고 그래. 당연히 어떻게 해야 돼? 자, 무위험 마이너스 차입에다가 M에다가 왕창 투자해야 되죠. 반면에 을은 둘 사이의 수익률을 벌려고 하잖아. 둘 다 양의 비율로 적당히 나눠 투자하고 있겠구나. 이렇게 짐작이 되죠. 자, 그래서 이제 뭘 찾아라? 두 사람의 최적 포트폴리오에 있어서 시장 포트폴리오에 투자하는 비율은 얼마고 무위험 자산에 투자하는 비율은 얼마냐. 수식은 똑같은 거 쓰면 돼요. 왜? 둘 다 무위험 육 퍼센트 시장 십팔 퍼센트 섞는 거니까. 그러면 자, 무위험 육 퍼센트짜리에 무위험에 투자하는 비중, 자, 시장 십팔 퍼센트에 시장에 투자하는 비중, 요건 똑같은 건데 그게 갑한테는 얼마가 돼야 되고 이십일이 돼야 되고 을한테는 십오가 돼야 된다. 요것만 다른 거죠. 그 다음에 그냥 무위험 비율 정해놓고 한다 그러면 이거 일 마이너스 자, 무위험 해서 풀든지 아니면 시장 거 정해놓고 이거를 일 마이너스 시장 하든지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하시면 되죠. 그럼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 나머지 이제 좀 해답을 활용할게요. 방금 그 중간 필요한 과정까지 설명드렸어. 어디까지 설명드렸어요? 예, 두 개 섞을 거다. 그걸 통해서 갑이 원하는 건 이십일 퍼센트고 을이 원하는 건 십오 퍼센트다. 이것만 다른 거죠. 시장 비율을 일 마이너스 더블유에프로 바꿔서 여기까지 설명드렸잖아. 그럼 바로 뭘 알 수 있다? 두 투자자의 무위험 시장 비율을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갑은 무위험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시장 백이십오 퍼센트 나왔네요. 아까 예상했던 거죠? M보다 더 우측 또는 우위 쪽에서 투자하니까 어떻게? 무위험 마이너스 차입 M에 백 퍼센트 넘게 투자하죠. 을은 영에서 일 사이에서 적당히 배분 투자하고 있죠. 그럼 중요한 건 뭐냐면 요거 확인하시고, 그럼 무위험 비중이 갑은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을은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예요. 그에 따라 자연스럽게 시장 비중이 갑은 백이십오 퍼센트, 을은 칠십오 퍼센트. 그럼 아까도 얘기했지만 금액은 개인마다 다른 거예요. 뭐가 중요해? 어떻게 나누냐, 비율이 중요하지. 회피도가 둘 사이면 무위험이든 시장이든 양쪽 다 어떻게 돼야 돼? 비율이 요 사이에서 결정나야 돼요. 요걸 찾는 거야. 단 금액 주어졌네요. 보유자금 감안하면 비율로 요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건 그럼 무위험 금액이 어떻게 된다? 천만 원 대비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이백오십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이백오십 사이에 있어야 된다. 시장은 천만 원 대비 칠십오 퍼센트부터 칠백오십부터 백이십오 퍼센트, 천이백오십 사이에 있으면 된다. 그러면 그냥 둘 중에 하나 가지고 확인하시면 돼요. 요거 무위험 가지고 바로 확인할까요?
그럼 마이너스면 차입이고 플러스면 대출이긴 한데, 뭐 중요한 건 차입이든 대출이든 그 금액이 얼마 이내에 있어야 돼. 이백오십만 원 이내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바로 보기를 체크하면 가장 빨라요. 자, 일 번 무위험 삼백이죠. 이미 벗어났죠. 무위험 오백이죠. 벗어났죠. 자, 무위험 육백칠십 벗어났죠. 요게 무위험 팔십이네요. 요것만 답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차입이냐 대출이냐는 중요하지 않아. 어차피 차입도 이백오십 이내, 대출도 이백오십 이내이기 때문에. 자, 무위험 오백이잖아요. 벗어났죠. 아, 그래서 두 사람 회피 성향 사이에 있는 사람이면 무위험 비율이 요 사이에 와야 되고 총 투자 금액 천만 원이니까 금액 기준 차입 대출 다 이백오십 이내에 있어야 되는구나. 그렇게 접근하시면 뭐 사 번만 가능하다. 이렇게 바로 판단 가능하겠죠. 백사십칠 페이지에 오 번을 보실게요. 모든 투자가 씨에이피엠에 따른 최적 선택을 하고 위험자산으로 주식 A, B만 있다. 투자자 갑이 보유자금 백만 원인데 오십만 원 예금, 그 다음에 주식 A에 이십, B에 삼십, 이백만 원 갖고 있는 상태에서 백만 원 차입에다가 최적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투자자는 주식 A에 얼마를 투자할 거냐. 자, 우선 요 자리에 주어진 갑의 걸 좀 구조화 시켜 볼게요. 항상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구조화해서 접근해야 된다. 백만 원 있었는데 걔를 어떻게 했어? 백만 원을 무위험이 얼마? 오십만 원. 그 다음에 무위험 또는 시장에 결국 나머지 오십 한 거죠. 근데 그걸 어떻게 했다? 그 중에 A에 이십, B에 삼십이래. 요거를 A에 이십, 음, B에 삼십. 제일 먼저 확인하시고, 최종 요구사항은 이번 이백만 원 보유하고 있으면서 백만 원 차입에다가 최적 포트폴리오 구성한 투자자 A 주식에 얼마 투자할 거냐. 그럼 이 사람을 그냥 을이라고 할까요? 그럼 똑같이 접근하는 거야. 보유자금은 이백이래. 그거 가지고 또 어떻게 하는 거야? 무위험, 무위험 하는 거죠. 근데 어떻게 한대? 백만 원 차이. 이게 뭐야? 무위험에 마이너스 백만 원 투자하는 거죠. 그럼 총 이백이 돼야 돼. 그러면 바로 시장 포트폴리오 얼마 한다? 삼백을 한다. 이걸 일단 확인하셔야 돼요. 또는 보유자금 이백이지만 백만 원 빌려다 투자하면 결국 주식에 얼마 할 수 있다. 삼백을 할 수 있다. 요걸 먼저 확인하셔야 되고. 그럼 이 문제에서는 무위험과 시장 포트폴리오 어떻게 나누는지 금액 정보는 사실 준 거예요. 단 최종 뭘 물어봤어? A에 얼마 투자할 거냐? 그럼 얘도 삼백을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시장 포트폴리오에다 투자해야 되잖아. 시장에다 투자해야 되잖아. 반드시 어떻게 해야 돼? 두 주식이 시장 가치 비율 맞춰서 나눠 투자해야 되잖아요. 그럼 혹시 아까 예제 생각나요? 예제에서는 요 배분 비율을 어떤 식으로 정보 줬었나요? 예제 잠깐 보실래요? 백이십팔 페이지 밑에 아예 두 주식만 있는 세계에서 각 주식들의 시장 가치 정보를 줬죠. A 거 이천, B 거 삼천, 계통이 어떻게 했어? 아, 그럼 총 주식 오천 중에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A가 사십 퍼센트고 B가 육십 퍼센트구나 이렇게 파악했던 거 아니야?
반면 이 문제는 그런 정보가 없어. 그럼 그 정보를 뭐가 대신하고 있는 거냐면 갑의 시장 포트폴리오 투자 금액이 두 주식이 어떻게 좀 쪼개지고 있는지 얘를 통해서 시장 가치 비율 정보를 준 거예요. 일단 얘 확인해 볼까요? 오십 중에 이십이면 얼마예요? 이게 사십 퍼센트네. 얘가 육십 퍼센트네요. 갑이 이렇게 나눈 이유는 씨에이피엠에 따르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시장 가치 비율에 맞춰서 갑도 투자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나눠 있잖아. 그래서 혹시 특정 투자자의 개별 주식에 대한 배분 비율 정보가 주어지면 씨에이피엠에서는 그 자체가 사실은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냥 각 주식들 시장 가치 구성 비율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도 어떻게 해야 돼? 요 중에 사십 퍼센트만큼을 A에 배분하고 육십 퍼센트만큼을 B에 배분해야 되겠죠. 최종 A 거 물어봤네요. 그럼 시장 포트폴리오 또는 주식에 삼백을 투자할 거고 그 중에 사십 퍼센트 백이십만큼 A에 투자하겠구나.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죠. 자, 육 번 문제 보시면 오 번의 구조를 잘 이해하셨다면 육 번은 기출문제인데 이건 훨씬 더 간단해요. 투자자 갑. 자, 시장 포트폴리오에 천만 원 투자하고 있다. 이미 시장에 투자하는 금액을 줬죠. 자, M에 대한 투자 금액을 줬어요. 그 가운데 주식 A와 B에 각각 백만 원, 이백만 원. 그럼 사실 뭘 바로 알 수 있나요? 전체 투자 금액 중에 지금 십 퍼센트죠. 요 시장에서 A의 시장가치 비중이 전체 시장가치의 십 퍼센트구나. 얘한테 이백만 원 투자했죠. 그럼 얘는 이십 퍼센트구나. 이거 금방 확인할 수 있죠. 다음 문장 빈칸 양가로 A, B에 들어갈 내용으로 적절한 것. 단 씨에이피엠 성립하고 두 투자를 포함한 모든 투자들은 씨에이피엠에 따라 최적 포트폴리오 구성한다. 씨에이피엠에 따라 최적 포트폴리오 구성한다. 두 가지로 나눠야 된다. 첫 번째, 무위험과 시장 포트폴리오 쪽이라. 그 다음에 그 중에 시장에 투자할 금액을 개별 자산들이 어떻게 해라? 시장 가치 비율에 맞춰서 나눠 투자하라. 박스 안에 보실게요. 자, 천만 원을 시장 포트폴리오와 무위험에 나눠 투자하고 있다. 전체 금액 가운데 삼백만 원을 시장에 투자한다. 자, 이미 무위험과 시장 투자 금액 자체를 알려준 거죠. 그럼 문제 푸는데 상관이 없지만, 그럼 천만 원 중에 자, 무위험에 여기다 칠백 투자했겠네요. 여기다 칠백, 나머지 삼백 시장 포트폴리오 이렇게 투자했네요. 요구사항 볼까요? 투자자 을 시장 포트폴리오에 대한 투자 금액 가운데 주식 A에 투자하는 비중. 아, 사실은 이 비중을 물어봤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얼마 가지고 있고 얼마씩 나눠 투자하냐, 이거 문제 풀 때 아무 상관이 없어졌네요. 뭐만 확인하면 돼? A 주식에 투자하는 비중이잖아요. 이 투자하는 비중은 누구나 똑같다. 이미 갑이 어떻게 했어? 시장 포트폴리오 총 투자 금액 중에 십 퍼센트를 A에 투자했죠. 그럼 이 사람도 똑같이 십 퍼센트 투자해야 되죠. 자, 양가로 A, 자, 십 퍼센트. 삼 번 또는 사 번이네요. 그 다음에 양가로 B는 시장 전체에서 볼 때 주식의 시가총액은 주식 B 시가총액의 좀 몇 배냐 이렇게 되네요.
얘도 갑의 정보 통해 바로 알 수 있죠. 시장가치 비동대로 하다 보니까 어떻게 했어? A에 십 퍼센트, B에 이십 퍼센트 투자했잖아요. 자, 지금 뭘 물어봤냐면 A게 B 거의 몇 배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A가 십 퍼센트, B가 이십 퍼센트니까 A가 절반이네요. 요거네요.